뭐라고 말을 하나.
조관우부터 브라운 아이즈까지 수차례 리메이크되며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는 팔십 년대를 대표하는 발라드 명곡 떠나지마.
울고 있는 너에게.
이 곡의 원곡자는 바로 가수 전원석. 특유의 미성으로 데뷔하자마자 주목받았고 트레이드마크였던 범생이 안경 덕분에 드라마와 영화까지 진출하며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죠. 하지만 언젠가부터 대중 앞에서 자취를 감춘 전원석.
제가 이제 연기하면서 그 뒤로 앨범 내는 것들이 좀 실패도 하고, 어떻게 사우나 하는 쪽에 그쪽을 알게 돼서 거의 십억 정도 이렇게 손해봤다고 보면 되니까 내 자신이 처량해진 것 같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 식사 좀 하시고 주무세요. 아버지. 아버지.
사라진 인기와 함께 수많은 사람들이 떠나갔지만 어려울 때나 힘들 때나 한결같이 그의 곁을 지켜준 건 부모님뿐.
맛 괜찮아? 음, 음, 음.
이제는 그가 부모님 곁을 지켜드릴 차례라는데요. 스물네 시간 부모님 곁을 떠날 수 없다는 가수 전원석의 사연을 만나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겪게 되는 인생의 혹한기. 하지만 전원석 인생의 겨울은 유난히 시리고 길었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명곡 떠나지 마로 일약 스타덤에 올랐지만 반짝였던 시간은 짧았고 이후부터는 긴 내리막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었죠.
여기 어떤 공간이에요?
아, 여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라이브 카페입니다.
아, 라이브 카페 하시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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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오래 계셨나 봐요.
한 이십 년 됐습니다.
이십 년?
네.
어,
음악의 끈을 놓지 않기 위해 또 생계를 위해 고민 끝에 마련한 공간이 바로 이곳이었답니다.
여기 이제 제가 전원석과 주사위라는 그룹으로 처음 활동을 시작을 했어요. 연예계를. 팔십사 년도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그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바로 노래 떠나지마가 들어있는 앨범, 저의 솔로 첫 번째 앨범입니다. 이게 팔십육 년도에 정확히 나왔고요. 앨범은 팔십육 년 칠월 달에 나왔고, 예, 이제 히트가 되기 시작한 건 팔십칠 년도부터 어, 엄청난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았죠. 그때 별이 빛나는 밤에라는 프로가 있었어요. 판매 순위 일 위 한 친구들을 초청을 해서, 어, 인터뷰도 하고 노래도 듣고 하는 그런 순서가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제가 십몇 주를 일 위를 했죠.
떠나지마는 팔십 년대를 대표하는 불후의 명곡으로 남았죠. 한때는 남의 손을 빌리는 데 익숙했던 가요계의 인기스타.
하지만 지금은 설거지부터 바닥 청소까지 가게에 관한 일이라면은 하나부터 열까지 직접 도맡고 있다죠.
경기가 너무 안 좋잖아요. 예, 경비도 좀 아끼려고 제가 직접 어, 몸으로 <laughs> 할 수 있는 거는 직접 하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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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어서, 어서. 어, 야.
안녕하세요.
야, 어서 오고. 야, 아, 야. 네. 고마워, 고마워.
잘 지내셨어요?
오늘도 나의 패밀리들이 이렇게 또 와주시고, 아, 너무.
친근하게 대하는 모습이 오래된 단골 손님인가 보죠.
정말 단골도 단골이지만 또 저를 아끼고 또 사랑해주는 우리 정말 저한테는 팬클럽 같은 손님들. 자, 맛있게 저의 사랑을 듬뿍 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빠 제가 그때 오빠 음반 처음 들을 때가 고등학교 때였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저희 아들이 제가 그때보다 나이가 더 들었어요.
음. <laughs> 벌써 그렇게 컸어?
네, 지금 성인이에요.
이야.
사진.
아, 잘생겼네. 응? 오.
그러니까 제가 얘보다도 어릴 때 오빠를 알았는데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항상 응원해주고 그래서 정말 고맙고. 뭐, 노래 들어야죠.
노래 한 곡 해주셔야지요.
아니, 그, 그게 목적이었어? 내 노래를 듣는 게?
그럼.
두루두루. 예.
오랜 팬들의 요청에 기타를 집어든 전원석. 못 이긴 척 무대에 올랐는데요. 그 시절을 소환하는 낯익은 멜로디. 곧바로 반응하는 손님들.
내 맘을 왜 몰라, 사랑하고 있는데 그 맘도 몰라주고 어떻게 나를 사랑해.
천구백팔십육 년 데뷔곡 떠나지 마를 발표하고 이듬해 신인상까지 거머쥐며 가요계의 샛별로 떠올랐던 전원석. 그러나 연기자로까지 변신하며 인기를 누렸지만 어느 순간 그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요.
제가 이제 연기하면서 그 뒤로 앨범 내는 것들이 좀 실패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제 수중에 있는 돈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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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사우나 하는 쪽에 그쪽을 알게 돼서 아는 분의 건물로 들어갔다가 거기서 좀 많이 손해를 보고 나왔죠. 거의 십억 정도 이렇게 손해 봤다고 보면 되니까, 네, 그때 큰 돈이었죠.
후속 앨범이 빛을 보지 못하자 사업에 도전. 그러나 뼈아픈 실패를 겪었고 그 바람에 심한 우울증까지 겪게 됐답니다.
전기세를 내려고 이제 집안에 좀 돈을 뒤지다 보니까 돈이 없어가지고 그 저금통 모아놓은 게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깼어요. 그래 내 자신이 처량해진 것 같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차들이 막 지나가더라고. 그래서 아, 이걸 들고 내가 여기 뛰어들면 죽겠지? 죽으면 생명보험금 나오니까 그걸로 내 아들은 좀 이렇게 저기가 되겠지? 아, 거기서 한참을 그냥 좀 눈물 흘리면서 서 있었던 적도 있었죠.
무너졌던 그를 다시 일으킨 것은 바로 노래였죠. 라이브 카페 공연을 다니면서 기운을 차렸다는데요.
할머니 오늘 괜찮으셨어?
네, 괜찮았어요.
아, 아까 응. 많이 아프셨죠? 알았어?
음, 지금 잠드셨어?
응. 어, 어, 그래. 응. 깊이 드셨네, 자.
응.
할아버지도 별일 없었지?
네, 뭐 식사는 하셨어요?
괜찮아.
아니, 제가 뭐 좀 해드릴까 해서.
어. 아, 괜찮아.
응.
너 피곤할 텐데 쉬고 아빠가 알아서 챙겨 먹을 테니까.
응.
아들인가 봐요.
예, 제 아들입니다. 네, 요즘 뮤지컬 배우 하면서 예, 가수로 또 데뷔를 해서 네.
아, 아드님도 가수예요? 음.
트로트 가수로 활동 중이라는 아들 재우 씨.
어, 저 할머니 할아버지 오늘 잘 돌봐주고 고마워.
응.
들어가서 쉬어.
감사합니다. 네.
아빠 챙겨 먹을게. 알았어. <laughs> 제가 이제 혼자 된 지가 좀 꽤 오래돼서 우리 아들 어, 한 열 살 때쯤인가 아홉 살 때쯤인가 헤어져서 지금까지니까 거의 한 이십 년 이상 네, 된 것 같네요. 네. 이제 어머님 아버님이 편찮으세요. 많이 편찮으셔서 어, 이제 낮에는 제가 주로 좀 돌보고 저녁에는 우리 아들이 와서 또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케어를 해드리죠. 네.
이혼 후 어린 아들을 홀로 키우기 힘겨워 부모님과 함께 살기 시작을 했답니다. 어머니가 아니었으면은 혼자서 견뎌내지 못했을 시간들. 그렇게 아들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던 부모님이었는데 지금은 반대로 아들의 돌봄이 필요한 존재가 됐습니다. 잠자는 사이 혹여 어머니에게 무슨 일이 생기진 않을까 한방에서 자기 시작을 했답니다. 오늘도 어머니의 숨소리를 자장가 삼아 잠을 청해봅니다. 눈을 뜨자마자 어머니부터 살피는 전원석.
어떻게 엄마 잘 잤어? 밤새?
응, 잘 잤어.
어, 어떻게 몸, 몸 좀 어떠세요?
좀 좋아졌어.
어, 좀 좋아졌어?
응,
저 밥 좀 차릴게 엄마.
응,
어, 알았어요. 좀 누워 계세요. 응? 응, 응.
응.
거동이 불편해진 어머니 대신 살림을 도맡고 있는 아들 전원석. 아침 식사는 수프로 때울 때가 많다고 합니다.
제가 요즘 치아가 좀 안 좋아서 음. 어, 임플란트 치료를 좀 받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요즘 어, 스프 좀 부드러운 음식으로 될 수 있으면 이제 좀 저기 하고 있습니다.
뭐 하세요?
어, 밥 먹으려고. 저 뭐야, 뭐 먹고 가 지금?
음, 음.
어?
아니, 별 생각 없어가지고.
그래, 알았어. 저기 하고 오늘 뭐 어디 알바가?
음. 그냥 일, 일하러 지금 일이 있어가지고.
어, 어, 어.
맛있게 드세요, 아버지. 네, 일 갔다 올게요.
아니, 좀, 좀 먹지.
갔다 올게요.
어, 운전 조심하고.
네.
아들이 출근하고 나면 오롯이 홀로 책임져야 하는 간병일. 오늘은 그나마 동생들이 보내준 반찬 덕에 수고를 덜었습니다.
동생들이 제가 이제 있으니까 동생들이 또 밑반찬을 해갖고 와요. 예, 이렇게 저희끼리만 있으니까. 예, 그런 걸로 해서 이제, 예, 끼니를 때우고 있습니다.
약기운에 취해 늦게까지 주무시는 아버님.
아버지, 식사 좀 하셔요. 응? 아버지, 식사 좀 하시고 주무세요, 아버지. 아버지, 식사 좀 하세요. 응?
하지만 기척조차 없고
그 아버님이 많이 안 거동이 불편하세요?
네, 파킨슨을 앓고 계셔서 그래서 좀 거동도 불편하시고 또 귀가 또 잘 안 들리시고 그래서 네, 또 그리고 이제 걸음이나 뭐 이런 걸 잘 이렇게 어, 보통 분처럼 걷지를 못하셔서 네, 그래서 이제 고생을 좀 하고 계시고 네, 많이 힘들어 하시죠. 엄마, 스프, 스프 좀 드세요, 스프. 천천히 해라.
다행히 기운을 차리신 어머니는 조심스레 몸을 일으킵니다. 다리가 불편해 보행기 없이는 이동이 불가능한 상태.
어디가 이렇게 편찮으셔요?
아, 이제 허리 수술도 두 번 하셨고 인공관절이라고 하죠. 네, 그것도 집어넣으시고 또 수술을 좀 여러 번 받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몸이 좀 안 좋으신 편이고 그래도 식사라도 맛있게 이렇게 드시고 하니까 그것만 해도 감사하죠. 엄마가 먹, 맛있게 먹으면 나도 기분 좋아. <laughs>
어머니 어떤 아들이에요, 좀?
안 싫어요.
음.
혼자 있은 게.
음. 큰아들 장가 가면 좋겠어?
음. 장가 가면, 장가 가면은 좋지.
<laughs> 장가 가면, 응. 음. 장가 가도 될까?
가도 되지.
<laughs> 알았어, 장가 갈게. <laughs> 이쁘네, 우리 엄마. 어? <laughs> 아유.
원래 이뻤어.
아, 그건 그 당연히 당연한 얘기지, 엄마. 아유, 우리 엄마 이뻤지.
응.
<laughs>
원래 지금은 꾸미지도 않고.
음, 그럼요. 아유, 지금도 이뻐.
오남매 중 장남이었던 그를 유독 아끼셨던 어머니. 어머니는 가수 활동에 든든한 지원군이셨죠.
아버님은 뭐 이제 그 서울대 수학과를 나오셨어요. 그래서 특히 아버님이 이제 많이 반대하셔서 솔직히 얘기해서 좀 매도 많이 맞고, 제가 사오는 기타마다 다 부셔버리셔가지고 야구방망이로 막 다 때려서 부시고 막 이래서 그때마다 이제 저희 어머님이 몰래 이제 부엌으로 부르셔가 저를 불러내가지고 이제 음, 돈을 이렇게 주세요. 기타 사라고. 그러니까 저는 엄마 때문에 가수가 된 게 더 크죠. 왜냐하면 어머님이 몰래 이렇게 기타 사라고 돈을 주셨으니까.
이혼 후 싱글 대디로 생활했던 전원석. 어린 아들을 데리고 밤무대 행사를 다녀야 했을 정도로 힘겨웠던 시간. 보다 못한 어머니가 먼저 합가를 제안했고 육아까지 도와주셨죠.
우리 재호를 그래도 어디서 아 예의 없게 자랐어 이런 얘기 안 듣게끔 키워주신 거 너무 감사하고, 어, 예의 있는 청년으로 키워주신 거에 대한 그런 어떤 어, 감사가 너무 크죠, 저한테는.
어린 손주를 돌보느라 어머니 무릎이 더 빨리 닳아버린 건 아닌지.
좀 쉬세요, 엄마. 어? 응. 좀 쉬셔. 응.
다른 형제들 다 제쳐두고 그가 어머니의 곁을 지키고 있는 이유죠. 그런데 정신없이 사느라 자기 몸 망가지는 건 살피지 못했다는데.
뭐 맞으시는 거예요?
인슐린 맞고 있습니다. 예, 저도 이제 당뇨가 좀 심하고, 예, 그래서 이제 당뇨 후유증으로 스텐트 시술도 하고, 그래서 좀 많이, 어, 좀 심혈관계 쪽으로 좀 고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본인의 건강관리도 철저히 해야 하는 상황. 하지만 바쁘게 하루를 지내다 보면 좀처럼 스스로를 돌볼 시간과 여유가 나질 않는다고 합니다.
힘들진 않으세요?
힘 안 들다 그러면 거짓말이죠. 힘들죠. 힘든데 뭐 어떡합니까? 제 부모님 모셔야 되고 제 나름, 나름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남의 손을 빌리는 것을 불편해하는 부모님이기에 힘 닿는 데까지는 혼자서 감당해 볼 생각이랍니다.
어, 저녁에 아버님 어머님 이제 식사도 하셔야 되고 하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 놓고 이제 가, 나가요. 일을 하러.
살림 솜씨도 나날이 일취월장 중입니다.
어, 엄마 저 갔다 올게요.
어, 어디 가.
어, 어, 가게.
잘 갔다 와.
쉬고 계세요.
거동 불편한 부모님만 집에 두려니 늘 불안한 마음. 그런데 잠시 후 그가 도착한 곳은 집 근처 쇼핑몰. 가게로 출근한다더니 여긴 웬일일까요? 매장으로 들어가진 않고 앞에서 서성이기만 하는 게 이상하다 했더니 아들이 일하는 곳이었네요.
왜 여기로 와주세요? 어. <laughs> 아, 너 아침에 아무것도 안 먹고 가길래 그래서 샌드위치 하나 사갖고 왔어. 이따가 아빠가 그 만들어 놓은 거 있어. 그거 할머니 할아버지 저녁 잘 좀 챙겨드려.
네. 아, 밥이요? 예, 예,
어, 어, 챙겨드리고 믿는다.
예. 알겠습니다.
어, 그래. 어, 잘 챙겨드려.
네.
응. 어.
자신의 무거운 짐을 나눠 지어주고 있는 아들에게 늘 미안한 마음뿐이랍니다. 평소보다 일찍 가게에 나온 전원석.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는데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laughs> 어서 와.
네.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와, 어서 와. 그냥. 음, 반가워.
네. 네. 저 안 늦었죠?
그치? 뭐 항상 늦잖아.
아니, 안 늦었어요.
<laughs>
<laughs>
후배 가수 미호의 보컬 레슨을 해주고 있다는 전원석. 그에겐 또 하나의 생계이기도 한 보컬 레슨.
부러워요.
자, 노래를 다 잘하는데 뭐냐면 더 리듬을 타주면서 좀 더 어, 애교 있게, 어?
네. 네, 네, 네.
좀 콧소리도 살짝 넣으면서 무슨 얘기인지 알죠?
네, 네. 네.
하지만 실력이 있으니 후배들도 찾아오는 거겠죠.
잠깐만 쉬자.
아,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어, 고생하고 있어.
네.
재호가 전화를 엄청 많이 했네.
아, 제가요?
음, 왜 그렇지?
네, 아빠.
어, 뭐 무슨 일 있어?
네.
전화 많이 했네?
아, 네, 저기 할머니가 좀 넘어지셔가지고 할머니가 넘어지셨어요.
응. 어? 그래서 아빠가 지금 빨리 갈 테니까 할머니 저 많이 움직이지 않게 하고, 알았지?
네. 네, 알겠습니다.
어, 그래, 아빠 갈게. 어, 어, 어.
네, 조심해서 오세요.
그래, 그래.
결국 우려했던 사고가 나고 말았습니다. 한달음에 집으로 달려간 전원석.
어떻게 된 거야, 재호야? 어. 아니, 어떻게 넘어지신 거예요?
저 구름을 끌고 하, 저 아, 안에 화장실을 보고는 오면서 저, 저거, 저거를
응, 응, 예, 응.
이렇게 걸쳐가지고 쓰러져가지고.
아이고, 근데 조심하셔야지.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어서 오세요.
예, 네.
넘어지셨어요?
예, 넘어지셔가지고.
요즘 들어 잦아진 어머니의 낙상사고. 하루가 다르게 기력이 없어지는 어머니.
지금은 일단은 똑같이 약을.
아, 그래요. 네, 예, 예. 뭐, 다른 이상은 지금 큰 이상은 적이 없군요.
네네네.
예. 다행, 다행이네, 엄마. 응? 다행이야. 고맙습니다. 네. 네.
다행히 큰 사고는 아니었나 봅니다.
병원에서 뭐 아무 이상 없다고 하니까, 어, 저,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어? 엄마, 저, 또 불편한 데는 없고, 다른 데?
딴 데는 허리, 허리하고 여기
어, 다른 데는 없고, 허리하고, 어깨 이제 여기하고, 어, 넘어진 데, 요 부분하고, 어. 저, 마사지를 또 세게도 못 해드려. 응? 응, 응.
세게 어디.
살살 이렇게 풀어드릴게, 좀. 응?
놀랐을 어머니의 마음까지 어루만져주는 다정한 아들. 어머니를 혼자 두면 안 된다는 걸 알지만 돈을 벌어야 하니 어쩔 수가 없는 상황. 이러니 마음은 늘 가시방석입니다. 겨우 아홉 살, 영문도 모른 채 엄마와 헤어져야 했던 아들. 오랜 세월 아버지에 대한 원망도 많았다고 합니다.
네가 고마워, 솔직한 얘기로.
음,
왜냐하면 네가 청소도 해주고, 또 강아지들도 돌봐주고, 옛날에 다 할머니가 했던 것들을 네가 지금 어느 정도는 맡아서 지금 하고 있어서 아빠 고마워.
음, 그쵸. 음, 음. 사실 저한테도 어머니 같은 분이에요.
어, 그래.
네. 저도 또 할머니한테 은혜 갚는다 생각하고 지금 더 열심히 하는 것도 있어요.
음, 음. 그럼 너한테 얼마나 얼마나 잘하셨는데.
네.
어.
네.
어쨌든 혼자 저게 됐을 때 할머니 도움 없으면은 널 못 키웠어. 그렇잖아.
그쵸.
뭐 할머니 할아버지 다 이제 연세 드셔서 이제 우리 곁에 계실 날이 뭐 얼마나 오래 있겠어.
음.
우리 전씨 패밀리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응, 화이팅!
네, 화이팅.
응, 그래.
그가 힘겨워도 노래를 멈추지 않았던 이유. 바로 어머니였죠.
비바람 몰아치면 그대를 위해 나는 나는 우산이 되고 따스하게 비춰주리라.
오직 단 한 사람, 어머니를 위해 부르는 노래. 노래 선물에 행복한 미소로 화답하시네요.
제 바람은 이제 좀 더 건강해지셔가지고 저하고 좀 여행도 가고 같이 오래 행복했으면 좋겠어요.